나는 로맨스인데 너는 불륜 같아요. <laughs> 자, 우리 두 애국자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아유, 그래도 왜 걸음을 걸을 수 있으면 이런 데 나오셔서 해소를 해야 돼. 집에 있으면 답답해. 문형배, 이미선, 정계선 이 하는 꼬라지 보면 열불나. 그렇다고 누구한테 떠들 수도 없고. 그리고 내가 하나 여기 저기 보세요. 저기 뭐 음주 절대 금지. 조금 전에 여기 본부석에 와서 한잔 했어. 엉아, 나 연설해도 돼? 이래서 집에 가세요 그랬어요. 여러 여기는 술 먹고 집회하는 장소가 절대 아니에요. 술 드신 분은 좋은 말 할 때 빨리 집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왜? 싸움밖에 안 해요, 그런 분들은. 예를 들면 이따 이제 좀 있으면 또 한동훈이 파리가 올 수도 있어요. 그럼 걔 가서 멱살 잡고 싸워봐야 어디로 간다? 깜빵 가. 그거는 우리한테 윤석열 대통령님에게 영부인 김건희 여사에게 도움이 된다 안 된다? 안 됩니다. 제정신을 박힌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님을 응원해야지 저 삶은 뱀대가리 무리들이 겁을 먹는 겁니다. 쟤네들이 원하는 건 우리나라 대한민국 오천삼백만이 뭐가 돼야 된다? 마약 사범이 돼야 되는 걸 원하는 놈들입니다. 그래서 문재인 삶은 소대가리 개 잡는 놈이 마약을 마냥 들어오게 중국 놈들을 마고, 요번에 우원식 개 잡는 놈이 뭐 시진핑이 그 짱깨놈 만나서 뭘 했는지 아세요? 무비자로 중국 놈들 들여온다고 지가 가서 주둥이 떠들고 왔어요. 지가 뭔데? 지가 대통령이야? 이런 탄핵놀이, 탄핵 칼춤, 이런 놈들이 뭘 정치를 한다고 국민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놈들입니다. 이놈들을 밟으러 다시 한번 갑시다! 흔들어!
국민들을 위해 한 목숨 바쳤네. 위대한 계엄을 선포한 대통령, 자유수호 위한 평화의 계엄령. 국회에서 누구 하나 다친 사람 없고 각하의 목표는 선관위 압수수색. 윤석열 오 윤석열 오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화이팅. 윤석열 오 윤석열 오 국민들을 위해 한 목숨 바쳤네. 민주당 폐악질 그게 당했고 언론의 거짓말.